변화는 그냥 오지 않는다. 해가 바뀐다고 해서 저절로 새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. 나이가 한 살 더 먹는다고 내 삶의 변화가 저절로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. 자연의 순환에 따라 해가 바뀌고 계절이 바뀌지만 그 변화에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움을 선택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. 지난 한 해를 통해 무엇을 배웠고 그 배움을 앞으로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성찰하지 않으면 한 살 더 먹는다고 해서 더 지혜로워지지는 않습니다. 한 학자가 95%의 사람들이 어제도 오늘처럼 한 달 전이나 지금이나 아무런 변화 없이 살아간다고 말했습니다. 새로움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닙니다. 의식적으로 추구하고 선택하는 사람에게만 옵니다. 선택하지 않으면 새로운 삶의 길은 열리지 않습니다. 참 나의 목소리를 따라 살고 싶다면 그러한 삶을 진심으로 선택해야 합니다.